오늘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본이 되는 빌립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식회사 위맥스 BNC라고 하는 회사의 대표 김청하 집사의 별명은 오뚜기라고 합니다. 그는 사업이 무너질 때마다 불굴의 의지로 강하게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재기하곤 했습니다. 경남 고성에서 자란 이 김청하 대표는 중학생 시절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미국 유학의 꿈을 접게 되었습니다. 홀로 계신 어머니와 여동생의 생계와 공부를 책임져야만 했습니다. 대기업에 취직해서 품질관리 분야에서 성실하게 일했지만 직장 생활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월급으로 꿈을 이루기엔 너무 미흡했기 때문입니다. 20대 초반에 서울에 올라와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세계선교센터를 바라보고 큰 감동과 비전을 받게 되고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크리스천으로서 전도와 선교에 대한 열망이 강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때 평신도 선교사 1000명을 파송하겠다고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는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대학에서 주경야독으로 경영학을 공부했습니다. 건강식품, 화장품 여러 가지 사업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녹록치 않은 세상에 사업은 계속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 초반 부활절 연합단체에서 빈 소년합창단이 부른 핸델의 메시아 5곡, 그리고 마태복음 동영상 7분짜리, 이것을 전도용 CD 120만 장을 납품하는 사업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전도에 대한 열망이 가득해서 이 CD를 초신자와 불신자에게 교인 1명이 3명을 전도하면 4천만이 복음화되는 운동을 벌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는 몇몇 교회와 단체에 제공되고 더 이상 팔리지 않는 곧 실패를 하게 됩니다. 판매 대금도 잘 회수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제가 교계를 잘 몰랐습니다. 그냥 폰만 잡는 전도 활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CD 사업은 잘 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더 많은 지혜와 용기를 주셨습니다. 그 후 이 김청하 집사의 사업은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용 냉각수 첨가물인 위맥스라고 하는 이 물건을 인기리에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위맥스는 다량의 음이온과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광물질을 함유한 액상물질입니다. 차 안으로 유입되는 공기를 정화하고 찌든 냄새가 제거됩니다. 중국에 수출하고 있고 현지 공장도 세울 예정입니다. 판매 수익금으로 소외 장애인들을 돕고 있습니다. 회사명이 위맥스라고 하는데 우리가 최고다. 우리가 맥스 최고다. 그래서 위맥스, 우리가 최고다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항상 직원들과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찬양대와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고 있고 또 백범 김구 기념관에서 대한민국 신문기자협회 언론인 연합협의회가 수여하는 위대한 한국인 백인 대상에 그렇게 포함되어 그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기자들이 그에게 앞으로의 계획을 묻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바울처럼 전도와 자비량 선교를 융합한 비즈니스 선교를 지향하고 수익금으로 국내외 평신도 선교사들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지금 심정은 주님만 의지하렵니다. 주어진 길에 최선을 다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평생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김청아 집사야말로 오늘 우리에게 본이 되는 평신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21세기에 돌아오면서 제2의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목회자들의 손에만 있던 사역을 평신도들의 손에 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교회 사역들이 목회자들 손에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21세기에 들어가면서부터 평신도들에게 많은 사역들이 이완되게 됩니다. 본문은 평신도 사역의 대표적인 사람인 빌립 집사에 대해서 소개한 것이 오늘 본문 사도행전 21장의 내용들입니다. 빌립은 성령 충만을 받음으로 본이 되는 평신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평신도 주일, 우리가 평신도 주일을 통해서 우리는 빌립의 모습을 통해 본이 되는 이 평신도의 정체성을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 평신도로서 본이 되는 빌립, 이 빌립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첫째, 본이 되는 빌립은요, 사명자였습니다. 빌립은 사명자로 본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애즈베리 대학 채플 시간에 생긴 일이었습니다. 목사님이 열정적으로 설교하는데 학생들은 그만 졸고 있었습니다. 설교를 마치고 헌신할 사람은 앞으로 나오라 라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 믿고 헌신하기로 작정한 학생이 한 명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그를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 학생은 인도 선교에 평생을 바친 스탠리 존스라고 하는 선교사입니다. 스탠리 선교사는 1920년 간디와 함께 기독교 수련원 애슈람 공동체를 인도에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38년에 타임즈로부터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선교사라고 하는 그런 직함을 선정받게 되었습니다. 두 번이나 노벨 평화상 후보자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스탠리는 철저한 복음주의자로 살면서 열린 마음으로 인도인들에게 더욱 다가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면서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스탠리는 인도의 길을 걷고 있는 예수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삶을 영위하는 방법을 알려주고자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바른 삶 그 자체가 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만약 그들이 진정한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가면 삶 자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스탠리는 인도인들에게 기독교적인 삶을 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의 삶을 사는 사명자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봉독한 8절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라는 사명을 주신 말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집사는 먼지를 뚫고 일어난 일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일곱 집사, 이 집사의 뜻은 먼지를 뚫고 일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빌립은 예루살렘 교회 일곱 집사 중에 스데반 다음으로 기록된 그러한 집사였습니다. 스데반은 순교함으로 유명한 집사 아닙니까? 그런데 스데반 집사 못지않게 더 참 유명했던 이 집사가 바로 빌립 집사입니다. 빌립이 집사가 된 것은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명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직분자보다 사명자가 더 필요한 것입니다. 교회는 장로님이 많은 것보다, 권사님이 많은 것보다, 안수 집사님이 많은 것보다, 집사님들이 많은 것보다 교회에는 사명자가 많이 있어야 됩니다.
이 시대에 사람은 많으나 일꾼은 적고 믿는 자는 많으나 제자는 적다는 말이 있습니다. 대다수의 교인들은 교회에 사람은 많으니 나는 일 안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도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꾼, 사명자가 더 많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주 지역 가까운 교회에 있는 큰 교회, 그 교회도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나 부교역자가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일꾼이 없대요. 아니, 그렇게 사람이 많은데 그 많은 사람 중에 일꾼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는 일꾼이 많아져야 됩니다. 주의 일에 힘쓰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사람 많으니 나는 그 정도 안 해도 되겠다. 이건 철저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일꾼이 적습니다. 평신도는 많으나 일을 맡길 사명이 있는 사람이 찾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명자가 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명자가 되어야 되는데 사명자가 되지 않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오늘 빌립은 평신도로 사명을 맡은 자였습니다. 빌립은 사명자로 그의 삶이 누구에게나 본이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본이 되는 빌립은 전도자였습니다. 전도자로서 빌립은 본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소돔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유황불이 떨어지는 날까지 성문에서 말씀을 외치는 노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누군가 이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아무리 외쳐도 사람들은 변화되지 않는데 왜 날마다 외치고 계십니까? 그 말을 들은 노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그들이 나를 변질시키지 못하도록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악한 도성으로 의로운 사람도 변질되어 버리는 그런 악한 도성이었습니다. 그만큼 악한 사람들이, 악한 마음이, 악한 행실들이 가득한 곳이 소돔과 고모라라는 곳이었습니다. 노인은 자기도 소돔 사람들처럼 변질되는 것을 방지하는, 자기도 변질될 것 같은 위기를 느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헤어질 때 롯은 어디로 갔어요? 소돔과 고모라로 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은 조카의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이 조카 롯이 왜 소돔과 고모라로 갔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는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과 같은 아주 기름진 옥토입니다. 그곳에는요, 씨를 던지기만 해도 싹이 나서 쭉쭉쭉 자라오르는 그런 기름진 땅입니다. 아주 탐스러운 땅이고 복 있는 땅이죠. 그런데 그런 물질의 풍요가 있으면요, 꼭 타락하는 것들이 있게 됩니다. 악한 습성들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전도자가 필요했고, 그래서 이 노인도 소돔과 고모라 성 앞에서 그런 전도자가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내가 외치고 있는 이상 나는 소돔 사람이 되지 않는다. 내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상 세상 사람들은 변화를 받지 않을지라도 나는 결코 그들을 닮지 않을 것이다. 복음을 외치고 있는 이상 나는 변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잠잠한 신자는 세상에 물들기 쉽고 잠잠한 교회는 세속화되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어디서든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8절 말씀 하반부죠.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전도자는 복음 전파자라는 의미입니다. 전도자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선포하는 자들에게 붙여진 그러한 이름인 것입니다. 이는 사도와는 구별된 이름입니다. 당시 전도자들의 임무는 돌아다니면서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과 더불어 새로운 지역을 개척하여 교회를 세우는 것이 바로 전도자의 일이었습니다. 이 빌립 집사도 가이사랴 지역을 개척하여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빌립은 오직 그리스도를 전파한 사람입니다. 특히 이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능력 전도를 행하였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낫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능력의 전도가 이루어졌던 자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능력을 행하는 전도일지라도 주님의 음성에 순종할 때 생명이 있는 전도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빌립은 주님이 이끄는 대로 순종하면서 동서남북을 가리지 않고 오로지 복음을 전했던 자입니다. 이것이 본이 되는 평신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빌립은 전도자로 그의 삶이 모든 성도들에게 본이 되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본이 되는 빌립은요, 전수자였습니다. 빌립은 전수자로서 본이 되는 신앙이었습니다. 김재현 목사는 신앙의 명문가의 자녀교육이라는 그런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명문가들의 이야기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 웨슬리의 가문, 이 요한 웨슬리도 신앙의 명문가로 유명합니다. 요한 웨슬리의 동생도 목사로서 유명한 사람입니다. 백정 출신이지만 우리나라 최초의 의사가 된 박서양의 가문, 그 가문을 소개하고 또 철저한 십일조 생활로 부자가 된 록펠러의 가문을 소개하고 그리고 신앙의 명문가를 이룬 이경직 목사의 가정을 소개하고 4대째 장로가 되어서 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철상 장로의 가정을 소개하고 8명의 목사와 30여 명의 장로를 배출한 김덕호 장로의 가문, 매년 사선들이 단기 선교여행을 떠나는 박영목 목사의 가정 등 신앙의 명문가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명문가란 자녀 교육에 헌신한 신앙 1세대를 통해서 믿음을 낳은 가정이 되면서 2세대, 3세대, 4세대를 걸쳐서 신앙을 전승하고 축복받는 가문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신앙 정승이 무려 15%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참 안타까운 숫자입니다. 저는 어릴 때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부러운 게 누구였냐면 모태신앙이었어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제일 부러웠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 부모님이 예수 안 믿을 때입니다. 그래서 내가 전도해야만 부모님이 예수 믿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때 제일 부러운 게 예수 믿는 자녀, 그리고 온 가정이 예배 예수 믿는 그런 가정. 그래서 그때 당시 교회는 가정 찬양이 있었어요. 그래서 특송하는 시간에 온 가정이 나와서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자녀, 심지어 4대가 나와서 증손자까지 나와서 찬양하는 그런 가정도 봤습니다. 그 가정이 너무너무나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 가정도 얼마 지나지 않아 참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별거 아니더라고요. 전체 가정이 예수 믿기를 점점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3대가 되었든 4대가 되었든 예수 믿는 게 중요하지 내가 모태신앙이다. 모태신앙은 구원과는 관계없습니다. 모태신앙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예수 믿고 신앙의 고백을 온전히 한 자야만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 세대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자손 세대로 이어지면서 신앙의 전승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노벨상과 세계의 부와 권력을 쥐고 있는 유대인들은 수직 문화가 잘 발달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겨요. 그래서 수직, 세상에 있는 물질의 유산보다 가지고 있는 신앙의 전승을 가장 중요하게 전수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3대, 4대가 같이 교회에 나가는 집안이 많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 거의 반 정도는 교회 학교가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요즘 어른들에게 교회 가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어릴 때 간식 먹으려고 교회 가봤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왕왕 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 또는 어린아이들에게 너 교회 가본 적 있냐? 그러면요, 아이들 중에 의외로 교회 가본 적 없는 아이가, 교회가 뭐 하는 곳인지도 모르는 아이가 참 많다는 것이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교육, 인성교육, 말씀교육, 기도훈련을 하는 것보다 영어 단어 하나라도 더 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는 세대가 오늘의 시대입니다.
교회 다니는 부모가 진정한 그리스도인 부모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엄마 아빠 하기보다 아멘, 할렐루야 이걸 먼저 배우게 되는 그런 신앙의 명문가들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빌립처럼 신앙을 자녀들에게 전수하는 자가 되어야 바른 신앙인, 바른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9절에 말씀합니다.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아멘. 젊을 때 집사가 되신 분, 흔히 총각 집사, 처녀 집사라고 하죠. 요즘은 신앙의 연령들이 많이들 올라가기 때문에 처녀 집사, 총각 집사가 별로 없습니다. 거의 없죠. 그런데 본문에 보니까 빌립의 자녀, 그것도 딸이 넷이 있는데 처녀랍니다. 처녀로서 예언하는 자라. 야, 신앙이 얼마나 출중하면 예언하는 처녀라는 겁니다. 빌립은 자녀에게 신앙을 잘 전수한 사람입니다. 빌립의 네 딸이 예언하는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놀라운 영성의 전수입니까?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입니다. 예언의 은사가 자녀에게 있다는 것은 빌립의 신앙이 그만큼 바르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답게 사는 그런 신앙의 삶이 딸들에게 그대로 전수되었던 것입니다. 빌립은 신앙을 차세대에 전하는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부모들은 신앙의 전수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도 목숨 걸고 우리 자녀들을 예수 잘 믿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신앙의 유산으로 남기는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야, 저기 있는 땅은 너 갖고, 저기 있는 집은 너 갖고, 통장의 돈은 누구누구 나눠 갖고, 여러분 물질적인 것 갖고 남겨줘 봐야요 자녀들이 싸움만 합니다. 야, 네가 더 갖냐, 내가 더 갖냐 하면서 분명히 싸움만 합니다. 여러분, 가장 진한 유산, 신앙의 유산, 믿음의 유산, 이 유산을 자녀들에게 남길 수 있는 복 있는 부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가치가 최고인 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삶의 진정한 행복이 되는 이 신앙을 전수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처럼 신앙의 전수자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딸에게 믿음을 전수한 빌립이야말로 본이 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요, 바른 평신도의 신앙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무쪼록 빌립은 전수자로 그의 삶이 자녀에게 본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인에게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지우개만은 주시지 않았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지우개만은 주시지 않았다. 지우개가 있으면 인생을 살았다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지우고 다시 그리거나 다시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한 번뿐인 인생이기에 다시 쓰거나 다시 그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제 아침에 식사를 못했어요. 그렇다고 오늘 아침에 두 끼를 먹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지금 젊을 때, 자녀들이 젊을 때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이 아이들이 남겨진 시간이 많으니까 언젠가는 예수 잘 믿겠지, 천만에요. 지금 잘 믿어야 그 믿음의 신앙이 그래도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자녀들이 믿음 생활 잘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뿐인 인생을 적당하게 살다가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바꾸는 일에 헌신하시겠습니까? 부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귀한 일에 쓰임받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목숨 걸고 기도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사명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전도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전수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평신도로서 빌립처럼 정체성을 가지고 본이 되는 그러한 신앙의 삶, 본이 되는 아름다운 은혜의 삶, 사명자의 삶이요, 전도자의 삶이요, 전수자의 삶이 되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